자, <clears throat> 한번 저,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우리 그 포럼에서도 늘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아, 나, 남자든 여자든 우리가 자아실현을, 자아실현에 관련된 행복을 만들어갈 때, 인간관계 속에서 아, 자아실현의 행복을 만들어갈 때 의미와 가치가 매우 중요하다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자, 그러면 도대체 남자에게 여자에게 어떻게 의미와 가치가 어떠한 형태로 진행되는지는 한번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자, 그러면 먼저 여자를 중심으로 한번 가봅시다. 자, 여자는 기본적으로 감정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에서 내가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삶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여자는 기본이 이 감정 에너지를 기본으로 갑니다. 감정 에너지를 기본으로 가는데 우리가 보통 보면 의미가 만들어지, 의미는 대상을 중심으로 간다 그랬어요. 그러다 보니까 의미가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자기 감정 중심으로 갑니다. 그런데 내가 특정한 어떤 대상에 내가 감정에 몰입되는 힘, 우리가 좋은 감정에 몰입되는 걸 사랑이라고 얘기했어요. 좋은 감정에 몰입되는 힘, 그래서 이게 누군가를 향해서 좋은 감정에 몰입이 되게 되면은 그걸 우리는 의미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이거는 여자라면 누구나 다 이걸 기본으로 가져가요. 기본으로. 내가 감정을 가지고는 있는데 여기에 의미와 결합을 해서 의미, 어떤 특정 대상에 관련되어 있는 내 좋은 감정이 함께 공유가 되는 상태, 그거를 우리는 의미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자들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게 의미는 충분히 알았어. 자, 그러면 요것만으로도 뭐, 뭐가 됩니까? 여자는 요것만으로도 감정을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하고, 또 하나는 왜? 내가 사랑의 감정과 행복의 감정, 어떤 거를 좋아하는 그런 감정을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나는 행복해요. 이게 자아실현의 기본이거든요. 자, 그런데 어떤 특정한 대상, 즉 내 사랑하는 남자가 됐던, 사랑하는 누군가의 대상이에요. 부모님이 됐던, 내 남편이 됐던, 아니면 내 아이가 됐던 어떤 특정한 대상, 예를 들어 내가 아이에 관련되는 것에 굉장히 좋은 감정에 몰입되어 있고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남편은 더 이상 의미 대상이 아닙니다. 지난번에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의미에 관련되는 특정한 대상과 내 감정을 교류를 하는 거예요. 이게 의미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뭐가 따라져 있냐면 여자들도 마찬가지로 성이 있습니다. 여자들에게도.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가 있냐면 가치 추구도 있어요. 자, 이거는 인간관계로 살아가는 데서 인간으로서 살아가는 데는 필수적인 요소예요. 그래서 여자들도 가치 추구하지 말라는 거냐? 그게 아니에요. 하는 거 안 해도 상관없어요. 우리가 가정주부로 살아가면서 또는 내가 특정하면서 내가 일을 하면서 혼자 미혼 인사로 혼자 살아가더라도 행복하게 살아갈, 예를 들어 혼자 살아간다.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또 내가 어떤 결혼을 한다든가 아니면 또, 또 사랑하는 사람이 생긴다든가 이렇게 해서 의미의 대상에 관련되는 이걸 가면 여자 그 자체로도 행복합니다. 이게 굳이 없어도 행복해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문제는 뭐냐면 이 여자에게 감정은 기분과 감정이 달라서 에너지라고 우리가 표현하죠. 내가 갖고 있는 에너지가 있어요. 이 에너지는 감정 에너지는, 좋은 감정 에너지는 백이라고 쳐요. 좋은 감정 에너지. 그런데 좋은 기분의 에너지도 있거든요. 요 기분의 에너지를 일이라고 칩시다. 자, 요렇게 전제에다 놓고 한번 이야기를 풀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여자는 이 감정과 의미와 관련된 요게 결합이 딱 돼 있으면은 그 감정 자체, 내가 가지고 있는 감정 그 자체로 함께 공유가 된 채 갑니다. 그래서 딱히 무엇을 안 하더라도 행복해져요. 자, 문제는 여기 감정이다 보니까 백을 갖고 있어요. 이 여자가. 그런데 뭔지는 모르는데 섹스를 딱 했어. 그러면은 뭐가 생기냐 그러면은 내가 가지고 있던 이 감정 에너지가, 감정 에너지가 뭘로 뒤바뀌냐 그러면은 했어. 자, 백이라는 감정 에너지를 가지고 성관계에 관련되는 부분을 진행을 했으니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그죠? 그때는 행복해요. 그런데 이걸 끝내고 다시 원래 자리로 딱 돌아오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관계에서는 백이 움직여요. 백의 감정 에너지가. 그런데 끝나고 원래대로 딱 돌아오면 일로 돌변합니다. 그러면 감정 에너지가 얼마로 됐어요? 일이 됐어요. 감정 에너지가 일이 돼버렸어요. 그러면은 다시 이 감정 에너지를 백으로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백으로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대상의 의미와 연결이 돼 있을 때는 이거와 연결해서 백을 자기 스스로가 서서히 만들어 갑니다. 그래서 일정 기간 또 회복되면은 또 여기다 백을 주고 다시 일을 되돌려 봤습니다. 이게 여자에게 만들어지는 바로 섹스라는 개념이에요. 성이라는 개념이 이렇게 움직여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자, 가치 추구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가치 추구. 즉 일을 하는 사람이 있어. 예를 들어서 내가 뭔가 의미의 대상을 위해서 내 감정을 해, 또는 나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일을 하는 개념하고는 좀 약간 틀려요. 그래서 일을 해. 그럼 일을 합니다. 그러면 내 감정이 백이라는 감정을 가지고 있을 때 만약에 일을 하면 가치 추구에 백이 움직입니다.
가치 추구할 때. 그래서 몰입할 때 우리가 아픈 사람들, 힘든 사람들이 아무리 힘들고 뭐하더라도 처음에는 워낙 강력하게 힘들면 일도 잘 안 돼요. 그러나 이제 조금 어느 정도 회복이 돼서 이제 내가 좀 괜찮아졌다 싶을 때는 현상에 있을 때는 굉장히 힘들어요. 그런데 일을 딱 하면은, 일에 몰입되면은 내가 너무 편한 거야. 너무 좋은 거야. 왜? 아픈 거를 잊어버릴 수 있으니까. 그 힘이 왜 생기냐면 바로 요 백의 에너지 때문에 생기는 거거든요. 여기에다 백을 줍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일을 마치고 예를 들어 집에 온다든가 일을 마치고 일정 기간이 딱 지나가게 되면 피드백이 나한테 어떤 얼마만큼이 남느냐? 일이 나와요. 일. 즉 무슨 얘기냐면 섹스를 하면서 백의 에너지를 소모를 하고 그 다음에 가치 추구를 하면서 백의 에너지를 소모를 합니다. 소모하는 거예요. 생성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원래대로 돌아오면 섹스 관계가 됐던 가치 추구 관계가 됐던 원래대로 돌아오면 나한테는 얼마가 남아요? 백의 에너지가 얼마로 되냐면 일의 에너지로 돌변을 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게 처음에는 여기와 좋은 감정이 연결이 돼 있었기 때문에 얘를 원래대로 회복을 합니다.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이 관계가 안 좋으면 의미의 문제가 생기거나 안 좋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회복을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일을 가지고서 섹스도 이게 안 되잖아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아니 싫어지기 시작을 하게 되고 가치 추구도 싫어지기 시작을 하게 되는 현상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한번 보죠. 역으로 생각해 보면 내가 만약에 가치 추구를 한다, 일을 하고 뭐하고 해서 내 나름대로 정말 사회를 위해서 또는 경제적인 것을 위해서 관계적인 걸 위해서 내가 뭔가 가치 추구를 한다 라고 하게 되면 거기에 에너지를 이렇게 쏟아내는 거는 맞아요. 그러면 이제 돌아오면은 말, 일이 된다는 얘기 했잖아요. 문제는 여기에요. 그러면 여기는 뭐가 만들어져 있어야 돼? 늘 백을 회복할 수 있는, 회복에 관련되어 있는 시스템이 만들어져 있지 않게 되면은 과연 얼마만큼을 가느냐? 성도 오래 못 갑니다. 이것도 좀 하다가 말아요. 그리고 가치 추구도 오래 가질 못해요. 하다가 말아요, 그냥. 가치 추구. 즉 순응을 해버려요. 그리고 그냥 힘든 채 가요. 우리가 마이너스, 즉 소모성 에너지라 그러거든요. 여기는 다 소모성 에너지들이에요. 여자에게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쓰고 사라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여기가 백이 회복할 수 있는 시스템이 만들어, 내 스스로의 감정을 회복하는 시스템이 됐던 아니면 내 대상, 의미에 관련된 이 대상과 함께 교류를 하면서 뭘 만들었냐면 감정을 원래대로 회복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감정의 의미와 연결되는 여기는 에너지가 백이에요. 에너지. 요 정도는 생성을 해요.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는 게는 이 내 감정을, 내 감정을 만약에 백에서 백십으로 늘리고 그 다음에 이백으로 늘리고 삼백으로 늘리고 그러면 내가 이거 크기를 늘려주는 만큼 여기에다도 이만큼 쓰고 돌아오면 일이 되지만 얼마만큼 썼어요? 백만큼 썼잖아요. 나머지가 있어요. 또 나머지. 예를 들어서 내가 감정 에너지를 삼백만큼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생겼어, 나한테. 예를 들어서 삼백만큼 내 스스로가 만드는 거예요. 누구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감정 에너지는 내가 만드는 거거든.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만들었어. 그러고 나면 이거를 해도 백 에너지를 써요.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고 나면은 얼마 남았어요? 이게 돌아와도 일로 돌아가니까. 그러면 아직 이백이 남았잖아요. 자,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가 삼백의 감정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 옛날에는 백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삼백씩이나 있어. 그런데 내가 느끼는 건 어디예요? 이백을 느끼면은 여기서 마치 이만큼 떨어진 것처럼 느껴져요. 그래도 에너지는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러다가 여기에 또 가치 추구해도 이만큼 썼어. 소모성으로 해서 백을 썼어. 그래도 백이 남아요. 여기에 또 내 자체 감정 생성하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삼백 금방 올라가요, 여기서. 자, 그러다 보니까 내가 내 자체에 관련되는 감정 시스템에 관련되는 걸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어. 회복력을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성에 관련되는 부분에서도 굉장히 자기 나름대로 너무너무 괜찮아요. 좋고. 그 다음에 일도 잘해요. 그러면서 늘 자기 원래대로 회복을 합니다. 자, 그런데 처음에는 백에서 일로 갔다가 다시 백을 만드는데 여기는 우리가 즐거움을 느끼는 곳이고 내가 감정적으로 굉장히 행복감을 느끼는 곳이에요. 여기는. 대신 이제 일이, 일로 전환을 해버린 거죠. 자, 그래서 일에서 다시 백으로 돌아오는 데는 시간이 소요가 돼요. 시간이 이제 걸리는 거예요. 일에서 백으로 돌아올 때는 여기에서 예를 들어 며칠이 걸릴지 아니면 몇 주가 걸릴지 한 달이 걸릴지 두 달이 걸릴지 이건 몰라요. 내가 얼마만큼의 이 능력을 가지고 있느냐가 관건이 되겠죠. 자, 그리고 다시 충족이 되게 되면은 뭐를 하더라도 또 몰입을 할 수 있는 힘이 생겨요. 자, 처음에는 이렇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가 삼백이라는 이백에서 삼백에 관련된 이렇게 내 감정 에너지에 관련된 걸 생성할 수 있는 내 나름대로의 능력을 갖고 있다 라고 그게 되면 써도 내가 이백에서, 이백에서 다시 삼백으로 가고 할 때 몇 개월, 몇 주 이렇게 걸리는 게 아니라 삼 일, 이틀, 일 일 이런 식으로 몇, 얼마 걸리지가 않아요. 원래대로 돌아가는 데는. 이 차이점이 갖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대부분들 자기 감정이 내 스스로의 감정을 어디서 계속 찾고 있냐 그러면은 이 의미가 나에게 만들어주는 것만 찾고 있어요. 그게 안 돼요. 왜? 여기다 계속 소모를 하고 있기 때문에.
소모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결혼을 하고 난 다음에 가정주부로 살잖아요. 예를 들어 가정주부로 살잖아요. 그러면 가정주부로 만약에 살아간다. 그러면 내가 하는 거는 뭐냐면 나의 감정과 그 다음에 내가 특정한 대상의 의미를 가지고 갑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과 늘 이렇게 함께 있기 때문에 설령 내가 여기에서 섹스가 됐던 가치 추구가 됐던 에너지를 딱 소모를 하더라도 늘 그 자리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연스럽게 회복을 해갑니다. 회복을 해서 다시 또 원래대로 살아가고 또 자연스럽게 회복을 해서 원래대로 살아가고 하는 것이 늘 존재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특별하게 내가 뭔가를 하지 않았어도 내 감정을 만들어. 왜? 딱히 내가 이 감정 에너지를 만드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 않더라도 의미 대상과 함께 교류를 하면서 감정 에너지를 만들어 가거든요. 그럴 때는 있으면 좋고 없어도 괜찮고, 왜? 여기서 누리, 이미 내가 기본적인 거를 가지고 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일을 해도 여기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 회복할 수 있는 기본은 되거든요. 기본만 해요. 그래서 기본은 합니다. 그런데 더 행복해지는 건 없어요. 요때가 우리가 기본이 바로 편안함입니다. 편안함. 그런데 의미의 문제가 생기고 내 감정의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이때부터는 이상하게 돌아갑니다. 성도 이상하게 돌아가고 가치 추구도 이상한 방향으로 가요. 그러면서 뭘 필요로 하냐면 성에서, 즉 섹스를 통해 가지고 내 감정을 찾으려고 들고요. 여기가 이상이 생기면은 이거를 통해서 감정을 찾으려고 들고 일을 통해서 자기의 행복을 누리려고 듭니다. 그런데 하면 할수록 뭐가 만들어져요? 소모가 되기 시작하죠. 근데 여기는 이미 소진이 다 됐어. 영이 돼버려. 소진이 다 됐어. 이거 하면은 여기다가 백을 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만들어요? 마이너스 백이 가는 거예요. 여기를 하면은 또 마이너스 백이. 그래서 하면 할수록 내가 여기 나 자신의 감정의 문제가 생기는 상태에서 성관계, 섹스를 하면 할수록 또는 가치 추구를 하면 할수록 점점 내 감정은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로 내려가기 시작해요. 즉 상처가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나에게 굉장히 큰 상처들이 계속, 그래서 상처가 많아지면 많을수록 뭘 필요로 해요? 상처가 많아지면 많을수록 이제는 의미에서는 못 와요. 그러니까 여기가 끊어져요. 여기가 끊어져요. 그리고 내 감정이 너무 아프니까 여기를 끊어버리거든요. 이거 가지고는 해결이 안 되니까. 그래서 이거를 끊어버리고 뭐를 합니까? 오로지 내가 할 수 있는 성관계에 몰입해 들어가게 되고 오로지 가치 추구에 몰입해 들어가는 거, 즉 내가 안 힘들려고 이거를 몰입해 들어가요. 우리는 그걸 뭐라 그랬어요? 그거를 바로 해리현상이라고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래서 해리가 오게 되면 상처, 감정의 해리라 그래요. 감정의 해리가 딱 오게 되면은 이유여를 막론하고 뭐를 추구합니까? 가치 추구. 그 다음에 성관계 관련되는 거, 이거를. 그렇다고 가치 추구를 하면서 성관계가 아니에요. 이게 분리가 돼 있거든요. 이걸 분리시켜버려요.
그래서 섹스와 가치추구는 완전 별개로 분리를 시켜놓고 얘는 얘대로 가고 얘는 얘대로 갑니다. 이런 형태로 만들어져 가는 게 바로 해리 현상이 나타나면서 가는 거예요. 그 얘기는 왜 그러냐면 바로 이 감정 에너지가 마이너스 들어갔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즉 상처의 감정이 움직이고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게 크면 클수록 얘가 더 커져요. 그러니까 굉장히 위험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성심리로 갈 때도 의미에다가 성을 부여를 하지 말아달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 거고, 가치추구 쪽에도 성을 부여하지 말라고 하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의미와 성, 섹스와 가치추구를 완전 분리를 좀 해달라는 얘기를 제가 굉장히 이야기를 많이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에 그래요. 최소한 그렇게 하고 뭘 해야 돼요? 요 감정 생성하는 거, 나의 감정, 마이너스 감정이 있었던 거는 다 뭘로? 다시 원래의 감정대로 돌려놔야 돼요. 돌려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나의 감정을 점점 풍요롭게 백에 있던 거를 삼백으로, 오백으로, 천으로, 그래야 무엇을 하더라도 다 할 수가 있어요. 그래도 행복하게 만들어가는 그 자기 능력을 만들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자기 감정을 회복시킬 생각은 안 하고 섹스에서 가치 추구에서만 자기의 뭔가를 찾아가려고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상처가 큰 사람일수록 뭘 필요로 합니까? 성이 필요로 하는데 이거는 성마음에서, 즉 성심리에서 작용하는 현상이잖아요. 그런데 뭐에서? 마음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마음에서는 계속 관심을 필요로 하게 되고, 마음에서는 계속 뭔가 누군가가 관심이라는 게 움직여져야 섹스가 움직여지는 거고 가치가 움직여지는 것처럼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이게 안 되니까 일을 할 때도 시기 질투가 막 나타나게 되는 거고 못 견뎌요. 본인 자신이 시기심과 질투심에 못 견딘다고 자기가. 왜? 그거만한 거를 자기가 받아야지 괜찮아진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점점 더 악화되는 건데. 그리고 성이 움직이려고 그러다 보니까 마음에서는 계속 관심을 필요로 하게 되는 거예요. 자기의 상처 크기만큼의 관심을 필요로 하는 거예요. 그만큼이 안 들어오면 핵 가는 거예요. 그게 히스테리 현상이라고 했어요. 이런 일들이 어디서? 성심리에서 나타나는 현상들이에요. 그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서, 아, 여자는, 여자는 의미는 그대로, 의미는 진짜 내, 여기는 건드리지 말고 여기만 보호만 되면 돼요. 그래서 나의 기본, 나의 최소한의 기본은 가져가고, 그리고 감정 시스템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라고 계속 얘기해요. 그 다음에 성이 있고 가치 추구가 있는 거예요. 이게 없는 상태에서 성이 움직이고 가치 추구가 움직이면은 볼 것도 없이 너무너무 급격하게 무너지기 시작해요. 여기에 이 섹스의 대상을 다른 남자가 될지 남편이 될지 누가 될지 여기다 아이를 놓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가정주부들이나 이렇게 관련되는 사람들은 의미에다가 뭐를 둡니까? 아이나 가족을 둡니다. 그리고 여기에 섹스에다는 남편을 둡니다. 원래는 안 그랬거든요. 여기에다 의미를 두게 되면 섹스와 가치추구는 이 의미하고는 하게 관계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내들이, 아내들이 일정 시간이 경과하게 되면 나의 의미에 하나의 가족으로서의 의미의 대상으로 딱 두게 되면 내 기본을 가져가는 기본 체계를 만들어 놓는 거거든요. 그러고 난 다음에 남편과의 섹스 안 중요하다니까요. 중요하지 않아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에요. 근데 있고 나면은 그 다음엔 굉장히 좋아진 것처럼 느껴져요. 그러나 이내 며칠, 하루 이틀 지나고 나자 그 감정이 더 안 좋아져요. 그런데 더 안 좋아지기 전에 여기서 회복을 시키죠. 이렇게 만들어져 가는 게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내가 의미에다가 성을 부여하려고 들어서도 안 되고 가치 추구하는 쪽에다 성을 부여해서도 안 된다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는 거예요. 이게 혼란스러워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급격하게 무너지기 시작한다는 거. 그게 성심리의 작용이에요. 그거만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